아, 마이크 킨다고 좀 늦었는데요. 함대장님 이거 좀 깨달래서 하는데 저도 흑손인데 누가 깨겠어요 이걸. 어? 다 갈아버리고 싶다. 빠따 이강 이거 실화냐 이거. 자, 일단 한번 잠시만. 내가 이거 달신이네. 세컨 어디 갔어? 세컨 이거 완전 월강이 끼고 있나 보네. 아, 뭐야 이거. 월강 필요 없어.
ブローニャは戦うこと以外何もない。
이것도 갈아버리고 싶다. 뭐야 이거. 이제 무기 좀 바꿀게요. 토르? 이걸로 바꿔요. 제 마비 거니까 저거. 참 균수님, 제일 센 균수님 데리고 한번. 나도 오랜만에 해서 잘 되려나 모르겠다. 처음에 쏘는 거 이걸로 피해주고, 한 번 더 쏘는 거 피하고, 이거 한 번 더 쏘는 거 피하고, 이것도 피하고, 아, 한 대 맞았다. 한 대 더 피하고, 이거 처음에 1패 넘기고, 세 마리 나오는데 처음에 걸어주고, 루나로 저패모로 바꾼 다음에 일단 좀 존나 때리고, 성녀 바꾸고, 아, 일단 한 놈부터 조져야 돼. 큐티 쓰고 하나 잡았고, 하나 안 껴, 하나만 껴놨네. 개이득이다. 이렇게 하면은 T로 하고 한 번 더 교대기로 한번 깎고 얘 잡고 제가 한 마리 잡을게요. 에몬가 방송하면 그 편 뒤진다 진짜. 어, 뭐야 이거. 와, 씨발 뒤질 뻔했다.
콤보를 쌓아야 되는데 깜빡했다. 이건 기메로 피해야 되는데 일단 성녀로 좀 피하면서 할게. 나 기억이 안 나. 이거 피해주고 기메로 QT 한번 써주고 마비 건 다음에 빠지고 땅 찍으면은 이게 팔에 3번 쏘거든요. 그냥 이렇게 쏘네. 쏴라 쏴라 쏴라. 이거 다음에 쏘나? 50. 야야 이러지마. 이렇게 장판 생기면은 안에 서가지고 오케이. 장판 빠지면 안 되니까 쉴드 까주고 그다음에 QT 써주고 조팸으로 바꾸고 아이고 쇠약 건 다음에 피 좀 채우고 지금 46콤이니까 75콤까지만 하면은 하고 깨지니까 일단 잡았고 그다음에 김에 피 좀 채웠으니까 하고 QT 박은 다음에 월광으로 치고 브루네로 다시 한번 더 띄우고 스킬 한번 써주고 반격한 다음에 시공 걸고 기메로 때리고 아이고 월광 QT로 한번 날라주고 띄운 다음에 기메로 다시 아니 조편 바꾸고 다시 때려주고 기메로 바꾸고 마비 걸고 존나 패고 또 피해주고 와씨 두 번째 조편으로 일단 바꿔서 무사 한번 써주고 SP 좀 채우고 아씨 너무 많이 맞은 것 같은데 20대 아직 괜찮네. QT 써주고 뭐야, 아 이거 가끔 이렇게 연속으로 나가는 게 있어서 짜증나게. 어씨 큰일 날 뻔했다. 이거 원태 깨나?
疲れたわね。早く帰ってお風呂に入りましょう。
신기하게 깨버렸네. 근데 이거 쉽네요 이거. 왜 못 깨셨어요 이거. 그냥 발로 해도 깨네. 근데 내가 잘해서 깬 게 아니라 함대장님 센 거야 이거는. 템이 좋으니까. 딱 체력도 맞춰서 했네. <laughs> 아니, 함대장님이 그냥 나 시켜주려고 대충 치셨겠지. 장난 아니고. 그냥 뭐 근데 내 거로 하면.